여러분, 상상해보세요. 89세의 나이에 여전히 한의원에서 환자를 진찰하고 손자와 공원에서 배드민턴을 치며 웃음꽃을 피우는 삶을요. 믿기 어렵죠? 하지만 그게 바로 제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89세 현역 한의사 박민수입니다. 89세인데 아직도 진료를 하신다고요? 라고 놀라실 분들 손 들어보세요. 네, 저는 매일 아침 7시부터 환자를 만나고 오후엔 정원을 가꾸며 활기차게 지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우리나라 60세 이상 어르신 4명 중 3명이 고혈압, 당뇨, 관절염, 심지어 우울증까지 만성질환과 싸우고 계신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나도 언젠가 저렇게 되지 않을까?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하는 불안 한 번쯤 느껴보셨죠? 자, 잠시 멈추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야기가 끝날 때까지 절대 눈을 떼지 마세요. 왜냐? 여러분의 삶을 바꿀 비밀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무료니까요. 저도 한때 그 불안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64세에 심장마비로 쓰러졌을 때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 89세에도 이렇게 활력 넘치는 제 모습을 보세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대체 어떻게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할 수 있는지? 놀랍게도 그 비밀은 우리가 믿는 건강 상식과 완전히 반대입니다. 예를 들어, 격렬한 운동이 최고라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게 제 건강을 망친 주범이었다니. 한의사로서 30년 넘게 잘못된 길을 걸었던 저는 쓰러지고 나서야 진짜 건강의 비결을 깨달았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제 이야기에 푹 빠져보세요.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열쇠입니다. 그날로 돌아가 볼까요? 평범한 목요일 아침, 주말에 친구들과 동네 뒷산에서 2시간 넘게 빠르게 걸었던 터라 몸이 살짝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운동했으니 더 건강해졌겠지 라며 진료를 시작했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끝날 때 여러분은 나이 들어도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찾으실 겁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요양시설에서 쓸쓸히 지낼까 하는 두려움? 이제 그만. 제가 발견한 방법은 너무 간단해서 누구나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돈도 시간도 많이 들지 않죠. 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보세요. 격렬한 운동이 건강의 비결이라고 믿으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30년 넘게 그렇게 믿었습니다. 매주 주말 동네 뒷산을 오르며 체력을 다졌죠. 아내가 민수야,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면 저는 웃으며 말했어요. 여보, 내가 한의사야. 내 몸 하나 챙기는 건 식은 죽 먹기야. 자신만만했던 저는 환자들에게도 똑같이 조언했죠. 주말엔 산책이나 등산하세요. 자연 속에서 땀 흘리면 건강이 저절로 따라옵니다. 하지만 그게 제 치명적인 착각이었다는 걸 64세에 쓰러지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그 목요일 아침, 이틀 전 뒷산에서 평소보다 빠르게 걸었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몸이 무겁긴 했지만 무시하고 진료실로 향했죠. 첫 환자를 진찰하던 중 갑자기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설마 이 나이에? 라며 애써 넘기려 했지만 눈앞이 흐려지며 쿵 바닥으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한의원에 있었기에 바로 응급실로 옮겨졌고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진단은 충격 그 자체였죠. 심장마비. 응급실 의사가 물었습니다. 평소 운동은 하셨나요? 저는 자랑스럽게 답했죠. 네, 매주 빠르게 걷기나 등산을 했습니다. 그러자 의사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게 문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30년 넘게 환자들에게 권했던 그 운동이 제 건강을 망쳤다니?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죠. 여러분, 잠시 생각해보세요. 평일엔 거의 움직이지 않고 주말에 갑자기 몇 시간씩 격렬하게 걷는 게 정말 몸에 좋을까요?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닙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은 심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제 경우 평일엔 진료와 서류 작업으로 앉아있는 시간이 길었고 주말엔 서너 시간씩 빠르게 걸었습니다. 이 극단적인 패턴이 쌓이고 쌓여 결국 심장마비로 이어졌죠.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저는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한의사로서 알던 지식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잘못된 확신에 얼마나 갇혀 있었는지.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제 환자 데이터를 다시 살펴본 결과였습니다. 주말마다 격렬한 운동을 즐기던 분들 중 고혈압, 심장질환, 관절 문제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이 패턴을 몰랐을까? 하지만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만난 94세 이영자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으셨다고 했죠. 대신 매일 실천한 작은 습관들이 제 눈을 뜨게 했습니다. 퇴원 후 저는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장수 지역의 생활 방식을 조사하고 최신 의학 및 한의학 논문을 탐독했죠. 그리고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건강은 거창한 운동이나 비싼 보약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실천에 있다는 걸. 지금부터 제가 64세의 위기를 딛고 찾아낸 놀라운 비결을 들려드릴게요. 이 방법으로 저는 지난 25년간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왔습니다. 퇴원한 날 창밖 하늘이 유난히 맑았습니다. 30년 넘게 한의사로 살아오며 처음으로 제가 환자가 됐죠. 이제 은퇴해야 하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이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밤마다 불안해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심장마비 이후 삶이 얼마나 힘들어질 수 있는지 한의사로서 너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때 옆 병실의 94세 이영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그분은 매일 아침 창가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낮엔 책을 읽거나 뜨개질을 하셨죠. 손놀림이 60대 못지않았습니다. 제가 물었어요. 할머니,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신 거죠? 그분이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민수 선생, 큰 거 바라지 말고 매일 조금씩 움직이는 거야. 그게 비결이야. 그 말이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저는 그동안 너무 거창한 것만 쫓았어요. 주말마다 격렬한 운동으로 건강을 지켰다고 믿었지만 정작 중요한 건 일상 속 작은 습관이었습니다. 병상에서 자료를 읽기 시작했죠. 이탈리아 사르데냐 섬의 장수마을, 일본 오키나와의 백세인들, 제주도의 건강한 노인들의 생활 방식을 분석했습니다. 놀랍게도 이들은 격렬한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어요. 대신 하루 종일 조금씩 움직였죠. 가벼운 산책, 집안일, 정원 가꾸기 같은 소소한 활동이 전부였습니다. 심장질환 환자의 회복률이 높은 곳은 고급 재활센터가 아니라 일상적 활동을 강조하는 소규모 커뮤니티였어요. 퇴원 후 저는 직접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활동량 측정기로 심박수, 혈압, 걸음수를 기록하며 다양한 활동이 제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분석했죠. 놀라운 발견이 이어졌습니다. 15분 빠르게 걷기와 2시간 등산을 비교했을 때 심장에 가해지는 부담은 등산이 훨씬 컸지만 건강상의 이점은 가벼운 걷기에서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5분 계단 오르기와 40분 러닝머신 운동도 비슷한 결과였죠. 짧고 꾸준한 활동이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특히 하루 한 번 1시간 운동보다 5에서 10분씩 하루 10번 움직이는 게 혈압과 혈당 조절에 더 도움이 됐어요. 이 발견을 바탕으로 저만의 건강 루틴을 만들었습니다. 아침 5분 부드러운 스트레칭, 진료 중간 2분 어깨 목 돌리기, 점심 후 10분 동네 산책, 저녁 3분 심호흡. 사소해 보이는 이 활동들이 모여 기적을 만들었죠. 3개월 후 심장 기능이 눈에 띄게 회복됐습니다. 6개월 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고 1년 후엔 60대 초반보다 더 활력이 넘쳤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심장마비는 축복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사건이 없었다면 저는 여전히 잘못된 길을 걷고 있었을 테니까요. 여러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건강은 거창한 운동이나 비싼 장비에 있지 않습니다. 헬스장 회원권, 고급 보약, 필요 없어요. 진정한 건강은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25년간 실천한 구체적인 비법을 공개합니다. 너무 간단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매일 아침 5시 45분 같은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바로 일어나지 않아요. 침대에 누운 채 심호흡을 5번, 이 간단한 동작이 장기를 부드럽게 깨웁니다. 그리고 25년째 이어온 첫 번째 습관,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십니다. 물 한 잔이 뭐 대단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 작은 습관의 효과는 엄청납니다. 차가운 물은 위장을 자극하고 뜨거운 물은 식도를 놀라게 하지만 체온에 가까운 미지근한 물은 몸이 가장 편안하게 받아들여요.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은 장 운동을 돕고 변비 완화에 최고죠. 두 번째 습관은 10분 맨손 체조입니다. 천천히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처음엔 3분만 해도 충분합니다. 목을 좌우로 부드럽게 돌리고 어깨를 앞뒤로 5회씩 회전, 팔을 들어 기지개를 켜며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허리 운동도 필수. 양손을 허리에 대고 앞뒤로 5회씩 굽혔다 펴니다. 무릎은 앉았다 일어나기를 5회. 몸이 편안한 범위에서 욕심내지 마세요. 세 번째는 틈새 운동입니다. 하루 한 번 1시간 운동보다 짧게 자주 움직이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진료 중 환자 사이 1분, 그 시간만 있으면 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창가로 가서 목과 어깨를 돌립니다.
점심시간엔 10분 산책을 꼭 해요. 비가 와도 우산 쓰고 동네 한 바퀴. 네 번째는 계단 활용. 제 한의원은 2층인데 25년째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합니다. 처음엔 숨찼지만 이제는 자연스러운 습관이에요. 단, 서두르지 않고 한 계단씩 천천히 오르는 게 포인트. 다섯 번째는 식사 습관. 특별한 음식보다 어떻게 먹는가가 중요해요. 한 입에 15번 이상 씹고 반드시 앉아서 밥을 먹습니다. TV나 스마트폰은 절대 안 봐요. 식사 중 물을 조금씩 마시며 위장을 편안하게 합니다. 여섯 번째는 저녁 루틴. 저녁 8시 30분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5분간 명상을 합니다. 깊은 호흡으로 하루를 정리하죠. 여러분, 이 루틴들 어때요? 간단하죠? 당장 오늘부터 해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시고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상상해보세요. 80대, 90대에도 아침 햇살 아래 활기차게 걷고 손주들과 웃으며 시간을 보내는 삶을요. 꿈 같은 이야기라고요. 아니에요. 그게 바로 여러분이 지금 쥐고 있는 가능성입니다. 안녕하세요. 89세 현역 한의사 박민수입니다. 지난번 제가 64세 심장마비의 위기에서 일상 속 작은 습관으로 건강을 되찾은 여정을 나눴죠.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실천법과 기적 같은 환자 사례들을 들려드립니다. 자, 끝까지 귀 쫑긋 세우세요. 이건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여는 열쇠입니다. 댓글로 지금 어떤 기분이신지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무료니까요. 제 건강 루틴 기억하시죠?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 10분 맨손 체조, 틈새 운동, 계단 활용, 식사 습관, 저녁 명상. 너무 간단해서 정말 이걸로 되겠어 라고 하셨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단순함이 힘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돈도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죠. 중요한 건 꾸준함, 단 하나예요. 이 작은 습관들이 기적을 만듭니다. 믿기 어렵다고요. 그럼 이 방법으로 삶을 바꾼 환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80세의 폐암 말기를 극복한 분, 76세의 우울증을 딛고 춤을 시작한 분, 82세의 당뇨를 조절한 분, 이들의 공통점은 일상 속 작은 실천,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자, 첫 사례로 들어가 볼까요? 최영식님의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3년 전 80세에 폐암 말기 판정을 받고 제 한의원을 찾아오셨어요. 다른 병원에선 3개월 시한부라는 차가운 선고를 내렸죠. 문을 열고 들어오시던 최영식님의 간절한 눈빛, 아직도 생생합니다. 선생님, 손녀 결혼하는 모습이라도 보고 싶어요.
Pogodaddy đã thêm sản phẩm này vào giỏ hàng.
선생님, 손녀 결혼하는 모습이라도 보고 싶어요. 그 간절함에 저는 64세 심장마비로 쓰러졌던 제 절망을 떠올리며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다음 날, 저는 제안했죠. 하루 5분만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최영식님은 고개를 갸웃하셨어요. 폐암 말기에 5분이 무슨 소용이야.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이건 제가 25년간 연구하고 실천한 방법이니까요. 여러분, 잠시 멈추시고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세요. 5분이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최영식님은 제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때 한 입을 작게 해서 15번씩 씹기, 하루 5분 맨손 체조, 잠들기 전 5분 감사한 순간 떠올리기. 사소한 변화였지만 기적이 시작됐죠. 한 달 뒤 숨쉬기가 편해졌어요. 두 달 뒤 혈액검사 수치가 나아졌고 석 달 뒤엔 종양이 줄었어요. 1년 뒤 최영식 님이 저를 찾아오셔서 외쳤죠. 선생님, 제가 살아났습니다. 지금 83세인 최영식 님은 아침마다 공원을 산책하고 주말엔 손녀와 전시회를 다니세요. 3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은 그분이 3년이 지난 지금도 건강히 웃고 계시죠. 이게 현실 아니에요. 다음은 김순자 할머니의 이야기예요. 76세, 8년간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고통받으셨죠. 매일 수면제를 먹었고 낮엔 무기력해서 집 밖을 나오지 못하셨어요. 처음 뵈었을 때 제 인생은 끝났어요. 그냥 버티는 거예요 라고 하셨죠. 하지만 지금의 김순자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분이에요. 변화는 아침 루틴에서 시작됐어요. 5시 30분 미지근한 물 한 잔, 창가에서 5분 스트레칭, 마당 화분에 물 주기. 처음엔 힘들어하셨어요. 이런 걸로 뭐가 달라져? 라고요. 하지만 일주일, 보름, 한 달, 놀라운 변화가 왔어요. 선생님, 새벽에 저절로 눈이 떠져요. 수면제 끊었고 이웃과 아침 산책해요. 손주 와도 이제 피곤하지 않아요. 제가 춤을 춰요. 지금 김순자 할머니는 동네 댄스 동호회에서 주 2회 춤을 추세요. 76세에 새 삶을 시작하신 거죠. 세 번째는 이재훈님, 82세에 중증 당뇨로 고생하시던 분이에요.
인슐린 주사와 엄격한 식사 제한으로 힘들어하셨죠. 하지만 지금은 손주들과 김밥을 말고 떡볶이를 나눠 먹으세요. 물론 조절은 하지만 음식 스트레스는 없어요. 비결은 식사 습관, 한 입 작게 15번 씹기, 식사 중 물 한 모금, 밥 전에 채소 먼저, TV 없이 앉아서 밥 먹기. 이 작은 습관들이 기적을 만들었죠. 6개월 뒤 혈당이 안정됐고 1년 뒤 인슐린 주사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선생님, 손주들과 밥 먹는 게 인생의 낙이에요. 라던 그 미소 잊을 수 없어요. 이분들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특별한 운동 없어요. 비싼 건강식품 필요 없어요. 극단적 식단 전혀요. 일상 속 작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나이 많다고 병 있다고 포기 마세요. 자, 이제 이 습관들을 꾸준히 이어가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됐죠? 30년 한의사 생활에서 건강을 되찾은 환자와 악화된 환자를 수없이 봤어요. 건강이 나빠진 분들의 공통 실수는 한 번에 큰 변화를 시도하다 포기한 거예요. 내일부터 1시간 운동, 밥 절반만 먹어, 주말 등산, 이런 목표 세우신 분 손 들어보세요. 결과는 일주일도 못 갔죠. 저도 64세 심장마비 후 같은 함정에 빠질 뻔했어요. 매일 6시 기상, 1시간 걷기, 식사 30% 줄이기, 주 3회 수영, 며칠 만에 지쳤죠. 다행히 간호사가 말했어요. 박 선생님, 천천히 가세요. 건강은 마라톤이에요. 그 말이 제 인생을 바꿨어요. 건강은 단거리 경주가 아니에요. 평생 달리는 울트라마라톤이죠. 그래서 전략을 바꿨어요. 첫 주엔 미지근한 물 한 잔만. 다른 건 안 했어요. 둘째 주엔 3분 스트레칭 추가. 웃길 정도로 가벼웠죠. 셋째 주엔 15번 씹기 시작. 한 달, 두 달, 석 달, 조금씩 쌓아갔어요. 그러자 습관이 몸에 배었어요. 이제 의식 없이 물 마시고 음식 씹고 계단 올라가요. 25년 지난 지금 이건 제 삶의 일부예요. 중요한 세 가지. 첫째, 서두르지 마세요. 새 습관 자리 잡으려면 3주 걸려요. 둘째, 실수 괜찮아요. 하루 이틀 못해도 다시 시작. 완벽함은 필요 없어요. 꾸준함이 전부죠. 셋째, 작은 성공 축하하세요. 일주일 물 마시기 성공. 스스로 박수. 제 환자 81세 정옥희 할머니는 물 마시는 걸 자꾸 잊으셨어요. 그래서 냉장고에 포스트잇 붙이셨죠. 건강 첫걸음, 물 한 잔.
한 달 뒤, 두 번째, 3분 스트레칭. 6개월 뒤, 냉장고는 승리의 포스트잇으로 가득했어요. 쉬워야 지속할 수 있어요. 그게 정답이에요. 이제 습관을 오래 유지하는 비결, 마음가짐이에요. 30년 동안 같은 병을 가진 환자들을 봤어요. 어떤 분은 빠르게 나았고 어떤 분은 안 나았죠. 차이는 마음가짐. 나는 나아질 거야. 오늘은 어제보다 잘 걸을 거야. 내일은 더 행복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이 빨리 나았어요. 연구도 증명해요. 긍정적인 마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고 세포 회복력까지 키워요. 64세 심장마비 때 저는 두 갈래 길에 섰어요. 끝이야 vs 새 시작이야. 저는 후자를 택했죠. 병상 시간도 공부 기회로 삼았어요. 재활 운동하며 움직일 수 있다니 감사하다 라고 생각했죠. 매일 거울 보며 말했어요. 오늘도 더 건강해지고 있어. 처음엔 어색했지만 반복하다 보니 믿게 됐고 몸도 따라왔어요. 나이 들수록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해요. 늦었어. 내 나이에 무슨, 이게 위험한 덫이에요. 저는 89세예요. 83세의 스마트폰, 86세의 유튜브, 88세의 온라인 강의 시작했죠. 모두 말렸지만 새로운 학습의 설렘과 성취감, 그게 최고 보약이었어요. 연구도 말해요. 새 학습은 뇌 노화를 막아요. 긍정적인 마음은 주변까지 바꿔요. 한의원에서 긍정적인 환자 한 분 오시면 분위기가 달라져요. 다른 환자도 희망을 품고 간호사도 미소 짓고 저도 활력이 넘쳐요. 이게 마음의 힘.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아침 거울 보며 미소, 감사한 일 찾기, 새 도전. 실패해도 괜찮아요. 도전 자체가 점개해요. 64세 위기부터 89세의 지금까지 25년 여정을 나눴어요. 핵심은 첫째, 건강은 일상 속 작은 습관. 둘째, 작게 시작. 물 한 잔, 3분 스트레칭, 15번 씹기. 셋째, 꾸준함이 전부. 넷째, 긍정적인 마음이 기적을 만든다. 나이는 숫자. 늦었다고 마세요. 지금이 새 시작이에요. 이야기에서 배운 것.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미지근한 물 한 잔, 5분 스트레칭, 감사한 순간 떠올리기 같은 작은 습관이 삶을 바꿀 수 있다는 믿음, 그게 제게 준 깨달음이에요. 이야기는 제게 희망을 줬어요. 나이와 병이 장애물이 아니라는 것, 누구나 지금 이 순간 새 출발을 할 수 있다는 것, 여러분은 어떤 가치를 찾으셨나요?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준 선물은 뭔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 지금 당장 어떤 습관을 시작할 건가요? 물 한 잔, 5분 스트레칭, 감사 노트, 댓글로 결심을 적어주세요. 결심을 글로 쓰면 실천 확률이 2배 높아져요. 고민, 기대, 이야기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제가 모든 걸 나눌게요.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여러분의 클릭이 더 많은 이에게 희망을 전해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새 시작, 제가 끝까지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